어르신, 혹시 요즘 말할 때마다 입에서 냄새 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손주가 얼굴 찡그리고 도망가면 괜히 마음이 상하고 말수도 줄어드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구강내과 전문의 정성우입니다. 오십 년 동안 어르신들 입 냄새 문제를 수없이 상담하고 치료해 왔습니다. 양치도 하루 세 번 꼼꼼히 하는데 왜 자꾸 입에서 냄새가 날까요? 그중 대부분은 치과를 아무리 가도 해결이 안 되는 고질적인 입냄새였죠. 그런데요, 입냄새의 진짜 원인은 입안이 아니라 혀와 세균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진료한 칠십육 세 김재순 어르신은요, 십 년 넘게 입냄새 때문에 외출도 꺼리셨습니다. 손주들이 얼굴 가까이 안 오고 외출 시에는 마스크로 입을 가리고 다니셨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 딱 하루만 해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숨 쉴 때마다 나던 그 냄새가 하루아침에 사라졌어요. 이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양치할 때 치약에 딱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내 이야기 같다 싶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은 정보 앞으로도 어르신 눈높이에 맞춰 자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제 이야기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김선자 어르신은 올해 칠십오 세이신 여성분입니다. 처음 진료실에 들어오실 때부터 어깨가 많이 처져 계셨어요. 고개를 푹 숙이고 앉으시더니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혹시 제 입에서 냄새가 나는 걸까요? 제가 깜짝 놀라 어디 불편하셨어요? 하고 여쭸더니 어르신은 한참을 머뭇거리다 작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이 요즘 저랑 대화를 잘 안 하고요. 손주도 저를 피하는 것 같아서요. 예전엔 얼굴에 뽀뽀도 하고 안기고 그랬는데 요즘은 가까이만 가도 몸을 뒤로 젖혀요. 할머니, 냄새나 이런 말은 안 하지만 딱 보면 알겠어요. 저한테서 입냄새가 나는 거예요.
말씀하시다가 눈시울이 금세 붉어지셨고 저도 마음이 찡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입냄새 때문에 속앓이 하시는 걸 알지만 이렇게 가족과의 거리에서 상처받으신 분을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양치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하루 세 번은 꼭 해요. 양치질 할 땐 혓바닥도 닦고 가글도 하고 치과 가서 스케일링도 했거든요. 근데도 이상하게 냄새가 나는 거예요.
어르신의 말씀이 끝나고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어르신 말씀 정말 잘하셨어요. 사실 입냄새는 양치만으로는 다 해결되지 않습니다. 입냄새의 가장 큰 원인이 혀와 입 안 세균인데요.
특히 나이 들면 침 분비가 줄고 입안이 마르면서 냄새가 더 심해지거든요. 어르신은 제 말에 귀를 쫑긋 세우고 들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한 방법 하나를 알려드렸습니다. 치약에 레몬즙 한 방울만 떨어뜨려 보세요. 그리고 양치할 때 혀를 너무 세게는 말고 부드럽게 닦아주시고요. 자기 전에는 물 한 컵 꼭 드세요. 이 세 가지만 하셔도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김선자 어르신은 처음엔 고개를 갸웃하셨어요.
그렇게 간단한 걸로 냄새가 없어질.
하시며 반신반의하셨죠. 그렇게 돌아가신 지 딱 삼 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진료실 문이 다시 열렸고 어르신이 그날보다 훨씬 밝은 얼굴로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저 진짜 놀랐어요. 아침에 손주가 저한테 안기더니 할머니, 오늘 좋은 냄새 나 그러는 거예요.
말씀하시다가 어르신 눈에 눈물이 맺히셨고 저도 마음이 벅차올랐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혼자 방에 누워 나 왜 이렇게 냄새가 심할까? 속으로 울었거든요. 근데 그 레몬즙 한 방울로 그 냄새가 싹 사라진 거 있죠?
어르신은 그날 이후 아침, 저녁으로 식초를 치약에 한 방울씩 떨어뜨려 양치하고 계십니다.
예전엔 양치할 때도 억지로 했어요. 해봤자 뭐 하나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침에 양치하는 게 즐거워요. 입안이 시원하고 뭔가 기분까지 맑아져요.
게다가 그날 이후로는 딸도 얼굴을 자주 보러 온다고 하셨고 손주도 다시 할머니 품에 안긴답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어르신의 생활과 마음까지 바꿔놓은 겁니다. 김선자 어르신은 마지막에 제 손을 꼭 잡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 레몬즙 한 방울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다시 사람 앞에서 웃고 말하고 당당하게 숨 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몰라요.
그날 저도 참 오랜만에 진료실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을 느꼈습니다. 김선자 어르신처럼 입냄새 때문에 손주와의 거리까지 멀어졌던 분이 작은 변화 하나로 가족의 품 안에서 웃음을 되찾으셨죠. 그런데요, 입냄새 문제는 꼭 가족뿐 아니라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와의 사이에도 조심스러운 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내 앞에서 말조차 꺼내기 어려웠던 정진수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정진수 어르신은 칠십구 세 남성분으로 평생 가족을 위해 성실히 살아오신 분입니다. 말수가 많지는 않지만 한마디 한마디에 따뜻함이 묻어나는 분이셨죠. 진료실에 들어오셨을 때도 정중하게 인사하시곤 말없이 앉으셨습니다. 제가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을까요? 하고 여쭈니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참 부끄러운 이야기인데요. 요즘 아내가 제가 말할 때마다 고개를 돌립니다. 직접 뭐라 하진 않지만 그 표정만 봐도 다 알겠어요. 제 입에서 냄새가 나는 겁니다.
저는 놀라서 되물었습니다. 어르신, 혹시 주변에서도 그런 말씀을 들으셨나요? 정 어르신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셨습니다.
아니요, 누구도 대놓고 말한 적은 없어요. 근데 아내랑 마주 보고 이야기하려 하면 얼굴을 살짝 돌리고 같이 앉아 티비 보다가도 거리를 두는 걸 느껴요. 그게 너무 마음에 걸립니다.
어르신은 평소 아내분과 함께 오순도순 식사하고 대화하며 지내셨는데 최근 들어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서로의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고 느끼신 겁니다.
아내가 냄새 난다고 하면 제가 뭐라고 말도 못 하잖아요. 그냥 조용히 방에 혼자 있는 게 편할 때도 있어요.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참 안타까웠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부부 사이에서 말 한마디, 숨 한 번이 조심스러워지는 건 생각보다 큰 스트레스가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레 여쭙습니다. 어르신, 평소 양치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아침, 저녁으로 꼼꼼하게 합니다. 치실도 쓰고 가글도 하고요. 치과도 정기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관리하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침샘 기능이 떨어지고 입이 마르면서 냄새가 생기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께 아주 간단한 방법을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치약 짜신 다음에 식초 한 방울만 섞어서 양치해 보세요. 그리고 혀도 살살 닦아주시고요. 자기 전엔 꼭 물 한 컵 드시고요. 이 세 가지만 하셔도 정말 많이 달라집니다. 어르신은 의외라는 표정으로 물으셨어요.
그거 하나로 바뀔 수 있을까요?
예, 실제로 입냄새는 혀에 남아있는 세균과 마른 입안이 원인입니다. 이 식초는 입안을 시원하게 하고 냄새 유발균을 줄여주는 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정진수 어르신이 다시 병원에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진료실 문이 열리자마자 활짝 웃으시며 인사하셨어요.
선생님, 이거 정말 되네요. 식초 한 방울 섞었을 뿐인데.
아내가 요즘 저한테 웃어요.
정 어르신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어제는 아내가 먼저 제 볼에 뽀뽀를 했습니다. 이런 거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저도 그 말씀에 울컥했습니다. 그 한 방울이 사람 사이의 거리를 이렇게 줄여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입냄새 없어지고 나니 제가 말하는 것도 편해졌어요. 말하다가 자꾸 입 막고 숨 돌리던 버릇도 없어졌고요.
요즘은 아내와 함께 아침 산책도 다시 시작하셨답니다. 동네 시장도 같이 나가고 함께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하는 시간이 늘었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진작 알았으면 괜히 혼자 방에 틀어박혀 있진 않았을 텐데 말이에요.
정 어르신은 그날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남기셨어요.
사람이 숨 쉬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그 숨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과 멀어질까 봐 두려웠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당당하게 숨 쉬고 말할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습니다.
입냄새는 단순한 냄새 문제가 아니라 사람 사이의 거리와 관계를 바꿔놓는 민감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정진수 어르신처럼 작은 변화 하나로 마음까지 회복된 분을 볼 때마다 저는 다시 한번 이 작은 한 방울의 힘을 믿게 됩니다. 정진수 어르신처럼 입냄새 때문에 부부 사이마저 멀어졌던 분도 식초 한 방울 덕분에 다시 손을 맞잡고 웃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입냄새가 꼭 냄새로만 불편한 게 아닙니다. 아무 맛도 안 나고 입안이 텁텁하고 쓴맛 올라오는 그 불쾌함 때문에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는 것조차 피하게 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번엔 그런 불편함을 안고 오셨던 박화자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박화자 어르신은 올해 팔십일 세 되신 여성분이십니다. 평소에 성격이 참 밝고 인사성도 좋으신데 그날 병원에 오셨을 땐 왠지 표정이 어둡고 힘이 없으셨어요. 제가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어요? 하고 여쭈니 작게 한숨을 내쉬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요즘 입안이 자꾸 텁텁하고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도 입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말할 때마다 남들이 불편해할까봐 자꾸 눈치가 보여요.
그러면서 덧붙이셨어요.
교회 모임에 가면 인사도 조심스럽고 사람들이 가까이 오면 고개를 살짝 돌려요.
혹시 내가 냄새가 나서 저러는 건 아닐까 괜한 걱정이 들고요.
사실 어르신은 예전엔 모임에서도 말도 많이 하시고 웃음소리도 컸다고 하셨어요. 근데 요즘은 점점 입을 닫게 되고 사람들 앞에서 긴장하게 된다고 하시더군요.
젊었을 땐 생각도 안 했던 일인데 요새는 입이 마르기만 해도 또 냄새 나는 거 아닐까 그 걱정이 먼저 들어요.
제가 자세히 여쭤봤죠. 어르신, 하루에 물은 얼마나 드세요?
물을 많이 마시려고는 해요. 근데 마셔도 금방 다시 텁텁해져요.
양치는 하루에 몇 번 정도 하세요?
아침, 저녁은 꼭 하고 가끔 점심 지나서도 한 번 더 해요. 입냄새 나는 것 같으면 바로 화장실 가서 양치해요.
이렇게 열심히 관리하시는데도 냄새가 나고 입안이 불편하시니 얼마나 스트레스가 크셨을까요? 저는 어르신의 이야기를 다 듣고 차근차근 설명드렸습니다. 어르신, 나이가 들면 침샘이 약해져서 입이 자주 마르고 그 마른 입안에서 세균이 냄새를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양치도 중요하지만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혀 위에 쌓인 찌꺼기도 잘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치약 짜신 다음에 거기에 레몬즙 한 방울만 떨어뜨려 보세요. 이 레몬즙은 입안 세균을 줄이고 냄새를 잡아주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양치하실 때는 혀도 살짝 부드럽게 닦아주시고요. 자기 전에는 꼭 물 한 컵 마셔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입이 덜 마르고 냄새도 확 줄어듭니다. 어르신은 처음엔 고개를 갸웃하시며 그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하셨지만 그래도 믿고 해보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어르신이 다시 병원에 오셨는데 그날은 들어오자마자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셨어요.
선생님, 진짜예요. 입안 텁텁한 게 싹 사라졌어요. 양치하고 나면 시원한 느낌이 오래가고 사람 앞에서 말할 때도 전혀 걱정이 안 돼요.
제가 반가워하며 정말요? 하고 웃으니 어르신이 더 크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모임에서도요, 예전처럼 저 먼저 인사도 하고 웃으면서 이야기 나눴어요. 누가 가까이 다가와도 마음이 편하니까 표정도 밝아지고 말수도 늘더라고요.
특히 기억에 남는 말씀은 이거였습니다.
예전엔요, 손주가 놀러 와도 얼굴 가까이 오는 게 싫었어요. 내가 냄새나면 손주도 피할까 봐. 근데 요즘은 손주가 제 무릎에 앉아 책 읽어달라면 얼마나 신나게 읽어주는지 몰라요.
그날 어르신이 마지막에 하신 말이 아직도 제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 작은 레몬즙 한 방울이 제 마음까지 바꿨어요. 이젠 거울 보면서 웃어요. 오늘도 시원하게 숨 쉬자 하면서요.
입냄새 하나 때문에 사람 만나는 것도 말하는 것도 두려워졌던 박화자 어르신. 그 어르신이 다시 자신 있게 말하고 웃게 된 건 레몬즙 한 방울이 만들어낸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박화자 어르신처럼 입안이 텁텁하고 말할 때마다 걱정되던 분도 딱 한 방울의 변화로 다시 사람들 앞에서 웃고 말하게 되셨습니다. 입냄새 때문에 위축되고 사람들과의 거리마저 멀어졌던 세 분 모두가 공통으로 실천한 게 있죠. 바로 치약에 이것 한 방울 더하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이 텁텁하고 말라있죠? 그건 밤새 침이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혀 위에 하얀 것들이 낀 것처럼 보일 텐데 그게 바로 냄새 유발균과 음식 찌꺼기예요. 그럼 지금부터 입냄새가 싹 사라지는 그 간단한 방법, 어르신도 당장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천천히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아서 집에서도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칫솔에 평소처럼 치약을 짜세요. 그 위에 레몬즙을 딱 한 방울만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양치질을 하세요. 이때는 혀 위도 살짝 같이 닦아주세요. 혀가 냄새의 핵심입니다. 양치 후에는 맹물로 이십삼 번 꼭 헹궈주세요. 레몬즙은 산성이기 때문에 입안에 남기면 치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을 한 모금 마셔서 입안을 촉촉하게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레몬 안에 들어있는 구연산이 입안에 세균을 잡고 혀에 쌓인 냄새 찌꺼기를 녹여주며 침 분비도 도와줍니다. 단 중요한 건 하루 한 번만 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레몬은 몸에 좋지만 너무 자주 쓰면 치아가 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양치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저녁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녁엔 하루 동안 쌓인 음식 찌꺼기와 세균 때문에 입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제대로 입안을 헹궈주지 않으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텁텁하고 냄새도 심해지죠. 이럴 때는 식초 가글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기 전에 양치 다 하시고요.
따뜻한 물 반 컵 준비하세요. 그 물에 식초를 한 방울만 떨어뜨리세요. 그리고 그 물로 십 초 정도 가글 하시면 됩니다. 사과 식초, 현미 식초, 양조 식초 다 괜찮습니다. 다만 절대 많이 넣지 마시고 딱 한 방울만 넣으셔야 합니다. 가글 하실 때는 입 안 전체를 천천히 돌리시듯이 헹궈 주세요. 입술, 잇몸, 혀 밑까지 부드럽게 돌아다니게 해주세요. 그 다음엔 꼭 뱉으셔야 합니다. 절대 삼키지 마시고요. 가글 후엔 맹물로 한 번 더 헹궈 주시면 완벽합니다. 이 습관을 자기 전에 하루 한 번만 해주시면 밤새 입안에 세균이 번식하는 걸 막아주고 아침 입냄새도 훨씬 줄어듭니다. 아침엔 치약에 레몬즙 한 방울, 양치할 때 혀도 같이 닦기, 물로 충분히 헹구기, 저녁엔 따뜻한 물 반 컵 식초 한 방울, 십 초 가글하고 뱉기, 맹물로 한 번 더 헹구기, 이렇게만 하셔도 며칠 안에 숨 쉴 때 시원하다, 말할 때 불안하지 않다는 느낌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입냄새 하나 때문에 말을 아끼고 사람을 피하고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아지셨다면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을 꼭 실천해 보세요. 이건 병원에 갈 필요도 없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루 한 번, 한 방울로 시작하면 됩니다. 숨을 당당하게 쉬고 사람 앞에서 편하게 이야기하고 손주에게 웃으며 말 건네는 그 순간, 바로 이 작은 실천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딱 한번 해보세요. 입안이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고 마음도 달라지실 겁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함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입냄새라는 게 그저 숨에서 나는 냄새 한 줄기 같지만 사실은 우리 마음 깊은 곳까지 영향을 주는 문제입니다. 말 한마디 건네는 게 조심스럽고 누가 내 얼굴 가까이에만 와도 괜히 고개를 돌리게 되고 심지어 내가 내 숨결을 피하게 될 때도 있죠. 나는 왜 이러지? 다 씻고 닦았는데도 왜 나만 이런 냄새가 날까? 이런 생각에 자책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느낀 건 이겁니다. 입냄새는 부끄러운 게 아니라 관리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마치 손톱이 자라면 깎아줘야 하듯 입안도 나이 들수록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충분히 개선되고 좋아질 수 있어요. 이건 비싼 제품도 아니고 복잡한 치료도 아니고 그저 매일 반복하는 양치 시간에 딱 한 번만 조심스럽게 넣는 습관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변화 하나가 어르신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숨 쉬는 게 당당해지고 말하는 게 편해지고 사람들 앞에서 웃을 수 있게 됩니다. 손주가 안겨도 걱정 없고 교회나 경로당에서도 거리감 없이 이야기 나눌 수 있고 오랜만에 만난 지인에게도 어, 요즘 얼굴이 좋아지셨네요? 이런 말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변화를 직접 봐왔습니다. 그분들도 처음엔 의심하셨어요. 그렇게 간단한 게 정말 효과가 있겠어요? 하지만 며칠, 일주일, 한 달, 그리고 결국 밝아진 표정과 당당한 말투로 저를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분들 말씀 들을 때마다 저도 괜히 뭉클해지고 이 직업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르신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것 같아도, 나는 혼자 고민하는 것 같아도 입냄새 문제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고 누구나 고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것 이미 변화의 첫 걸음을 내디드신 거예요. 그리고 내일 아침 치약 위에 딱 한 방울 아니면 자기 전 식초물 한 잔, 그 한 걸음이 어르신의 말소리를 당당하게, 숨결을 시원하게, 표정을 밝게 바꿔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런 건강 정보 앞으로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도 살포시 눌러주세요. 영상 아래 댓글로 직접 해보신 후기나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정성껏 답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 숨 쉬는 것부터 당당한 하루 다시 찾아드릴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